여보세요?
아가, 우리 캠핑 가자.
어. 캠핑?
아, 우리 오캠 가자, 오캠.
어, 오케이, 뭐야?
와보면 알아. 빨리 와, 우리 집으로.
알겠어.
응.
어.
왔나 보다.
누구세요?
남자친구입니다.
네, 에헤헤. 에헤헤. 에헤.
어서 와. 캠핑 가자.
캠핑 가자.
끄끄끄! 나를 따르라!
빨리 와. 조심해.
아.
짜란!
우와. 대박. 우와. 대박.
아가 배고프지?
응.
내가 아가를 위해 맛있는 걸 준비했어.
진짜?
아, 내가 금방 준비해줄게.
뭔데? 어.
아가 저기 봐봐.
어? 뭔데?
어?
어?
짜란!
와, <laughs> 맛있겠다.
와!
<laughs>
먹자.
응. <laughs>
끄끄끄! 내가 원래는 맛있는 걸 해주려고 그랬는데 진짜 캠핑처럼.
네, 아까 봤듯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가스레인지가 안 켜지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떡볶이를 대체할게.
좋아.
이게 뭐냐면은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게 그 청년들이 만드시는 그 다방에서 <laughs> 나온 건데 이름이 뭐더라? 뭐 차세떡인가? 아닌데?
차세대 떡볶이.
아, 차세대 떡볶이 맞아. 내가 시켰는데. 맛있어?
이건 좀 달달하다.
맵찔이잖아.
응.
<laughs> 매워 이것도?
매워. 응.
안 매운 거 시켰는데?
어쩌겠어, 맵찔인데.
<laughs> 아니, 해가 금방금방 지네. 나 이렇게 빨리 어두워질 줄 몰랐어.
어. 그러니까.
내 예상은 해가 떠있는 하늘을 바라보며 느긋하게 밥을 먹고 영화 한 편 때리고 이런 거였는데
진짜 그거다. 이제 가을인가 봐. 해가 너무 짧다.
지금 6시밖에 안 됐는데 6시 30분?
끄끄끄!
우리가 이거를 거의 여름부터 생각했잖아.
여름부터가 아니야.
아니야?
이걸 받을 때부터 생각했잖아.
아, 맞아.
옥상에서 이걸 하자고.
여러분, 이거 PPL 아닙니다.
하나카드에서 경품으로 받은 겁니다.
조명 위치를 한번 바꿔봤어요. 잘 나오겠지? 뭐? 아니면 말고.
빨리 나와.
단무지 필요해?
단무지?
응.
난 뭐 괜찮은데?
나도 단무지를 안 먹어서.
응.
여러분은 단무지를 드시나요? 떡볶이 먹을 때 단무지 먹는다, 안 먹는다?
전 짜장면 먹을 때는 많이 먹는데 떡볶이 먹을 땐 별로.
나도 떡볶이 먹을 때, 아니 나는 맞아. 나도 단무지는 짜장면 먹을 때만 먹는 것 같은데. 짜파게티 이런 거는 김치랑 먹는 걸 좋아하는데 짜장면은 뭔가 단무지랑 먹어야 맛있는 느낌?
맞아. 짜파게티는 김치, 파김치. 와.
갓파.
맞다.
<laughs> 갓파더. <laughs> 식사 다 하고 나면은 내가 커피 내려줄게.
커피를 내려줘?
응.
진짜?
응, 캠핑 왔으니까.
오, 장비가 있어?
응, 내가 다 챙겨왔지. 커피 내리는 거 별로 안 어려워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재밌는 얘기 해줘.
재밌는 얘기.
응. <laughs> 왜 말이 없어?
원래 이렇게 좀 판을 깔리면은 잘 못하겠어.
나 재밌는 얘기 하나 있는데.
뭐?
이 테이블 여기 끝부분은 달랑거리고 있어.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길이가 안 맞아요. 아무리 해도 길이가 안 맞아.
이거를 한 칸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한 칸이 없어서 저기 끝에 고정이 안 돼 있어요.
숨겨왔던 나의 아, 이 노래 모를 거잖아.
에이, 알지. 예능 같은 데서 많이 나오지 않나?
그런가?
뭐 예능, 유튜브 이런 데서 효과음 같은 걸로 많이 쓰지 않나?
알았으면 좋겠다. <laughs> 아, 다시 말하지만 먹는 거, 앉는 거, 펼쳐놓은 거, 박스 그 어느 거 하나 PPL이 아닙니다. <laughs> 광고 아니에요.
저희가 다 손수 모은 겁니다. <clears throat> 이 컨텐츠를 위해서.
끄끄끄! 내가 해가 이렇게 일찍 지는 걸 생각을 못했다. 밥 먹은 지 10분? 지금 어떤 촬영 환경인지 보여줄게요. 이 조명 하나로 지금 버티고 있어요. 진짜 주위가 지금 이렇게 어두워요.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제 얼굴만 둥둥 떠다녀도.
아, 맞아. 오늘은 평소처럼 화장하려다가 눈꼬리를 살짝 올리려고 했는데 아니, 잘못 그어가지고 화장이 되게 진해졌더라고요.
아, 어디 선 보러 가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선이라니. 소개팅이라고 해줄래? 나 선 안 볼 거야.
맞아, 내가 있는데.
너 엄마한테 이를 거야. 엄마, 현준이가 나한테 선 보러 가래.
아닙니다, 어머니.
<laughs>
<coughs> 오해입니다. <coughs> 매워. 여기 엄청 젊은 분들이 많이 가잖아.
나.
그러니까 아같이.
근데 나한테 선을 보러 가라고? 응?
그만큼 예쁘고
목소리 왜 작아졌어?
단아하고 아름답고.
오늘 화장이 너무 진하게 됐다는 얘기하고 있었는데 뭔가 인상이 싸나워 보인다 이러고 있는데.
아니요, 하나도 안 사나워요. 너무 이쁩니다.
끄끄끄!
일단 안 덥고 안 추워서 좋다.
응.
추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바람도 지금 안 불어가지고 아까 전에는 진짜 많이 불었는데.
날씨가 완벽해.
대신 지금 가랜드는 안 보이겠지만은 다 뒤집어져 있어 이러고. <laughs>
저를 가랜드라고 불러?
응. 아니면 어떡하지?
몰라, 나는 아예 명칭을 몰라.
가랜드, 라라랜드, <laughs>
<clears throat> 브랜드.
브레드.
브래드 피트.
롤에 나오는 게 브랜드야? 레드야?
랜드.
아, 랜드. 네, 저는 롤순입니다. <laughs> 하지만 누가 너 왜 이렇게 못해 하면은 바로 나는 게임을 하면 안 되나 봐.
엄청 롤순입니다.
난 게임을 너무 못해. 그러고 한 마리 잡으면은 <laughs> 그것 봐라! 야, 넌 나한테 안 된다! <laughs> 이러고. 제 롤 메이트들이 있어요. 저기 신림사는 윤씨 2명 있어가지고 제 채널에 자주 나오는 친구들이죠. 아, 우리가 이제 커피를 마셔야 되잖아.
응.
커피가 내려지는 동안 우리 잠시의 시간을 갖기 위해 불멍 타임을 갖겠습니다.
불멍? 오!
불. <laughs> 위험해, 위험해. 아? 불이 생각보다 조그마네?
우와.
이럴 경우를 위해서 내가 고체 연료를 더 준비해왔어.
캠핑에 진심이지.
아, 맞아. 조심조심해서 넣어야 해. 어? 꺼져버렸다. <laughs> 다시. 타올라라. 우, 우, 우.
와, 대박.
이 조그마한 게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다.
아니, 온기가 진짜 느껴지네?
이게 뭐라고 좋을까?
그래서 불멍 불멍 하나 봐. 뭔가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게 되는.
응? 커피 다 됐다. 잠시만. 보고 있어.
커피 타. 응.
으짜! 커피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커피 내렸습니다. <laughs> 커피 내령이요. <laughs>
아, 위에서 아래로 내렸다.
커피를 내렸다. 커피 받았다. 커피 꽂았다. 커피 내려놨다.
이리 와.
<laughs> PPL 아니에요.
꿀꿀꿀!
커피를 한번 마셔볼까?
어? 컵이 너무 화려한데?
아, 이거는 PPL이야.
<laughs> 돈 받았어?
아니, 선물 받았어.
<laughs> 아, 선물 받았어.
우리 조랭이가 보내준 선물이야. 사용하는 걸 직접 보여준 적이 없어서 오늘 마침 잘 됐다 해서 갖고 왔어요.
그림 그렸네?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나? 이거 보일라나? 안 보이나? 아, 손이 안 돌아가. <laughs> 아무튼 제가 아끼는 컵입니다. 오늘 캠핑을 해가지고 특별히 갖고 왔어요.
와.
<laughs>
아니, 저기 하늘에 <laughs> 초록색 뭐가 보이길래 어, 뭐야, 오로라인가? 이러고 봤는데 골프 연습장이었네.
오로라? <laughs>
<laughs> 골프 연습장 그물이었네.
노곤노곤하다.
갑자기 나른해졌어.
나르. 나르.
<laughs> 이게 도대체 무슨 컨텐츠일까?
롤 컨텐츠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캠핑에서는 역시 뭘 또 보면서 놀아야 되잖아. 자, 이거를 보려면 내가 잠깐 안경을 껴야 될 것 같아.
나와라.
아, 야!
얍.
<laughs>
너 유리 대표라는 걸 잊지 마, 유진.
응. 깜짝이야. 공포인가 봐, 다음에는.
자, 이렇게 오늘의 오캠이 끝이 났습니다. <laughs> 어땠어?
진짜 너무 좋았어. 지금 날씨가 일단 너무 좋아.
맞아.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맛있는 것도 먹고, 아까 직접 내려준 커피도 마시고, 응?
춥지도 그럼 그럼. 커피 내려. <laughs>
<laughs> 불멍도 하고 감성 있는 조명과 함께.
영상엔 거의 안 나오긴 했지만 <laughs> 행복했으면 다행입니다. 짝짝짝짝. 아니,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오캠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해서 너무 좋았고, 아쉬운 게 있다면 별을 좀 찍고 싶었는데 구름이 다시 또 많아져서 별이 저쪽에 하나밖에 안 떠 있더라고요.
맞아.
아무튼 이렇게 오늘 저희의 오캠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빠롱.
빠빠롱! <laughs> 삐롱빠롱.
삐삐롱.